안녕하세요. 따영입니다. 도쿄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디즈니랜드는 놓칠 수 없는 필수 코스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도쿄 디즈니랜드를 보다 알뜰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 가성비 좋은 호텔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디즈니랜드와 가까운 호텔로 무료 셔틀버스를 타거나 차로 쉽게 갈 수 있는 호텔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여행 경비는 절약하면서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숙소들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도쿄 디즈니랜드 가성비 호텔은 호텔 먼데이 도쿄 니시카사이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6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4점입니다. 호텔 먼데이 도쿄 니시카사이는 도쿄 메트로 니시카사이역 남쪽 출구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로 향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호텔 주변이 역 근처로 편의점, 카페, 쇼핑센터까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깔끔한 룸 컨디션으로 추천드리는 곳이기도 한데요. 호텔 객실은 standard double, twin, deluxe twin, compact twin, basic twin, triple room, universal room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standard double과 triple room은 connecting이 가능해 두 가족이나 여러 명이 숙박 시 이용하시기 좋고 standard twin은 triple로 이용 가능합니다. 호텔 조식은 1층 레스토랑에서 오전 6시 30분부터 10시까지 이루어지고 성인은 1인 1,800엔입니다. 호텔 1층에는 카페도 있는데요. 오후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미니 컵라면, 쿠키나 차 등 무료 간식을 제공합니다. 호텔은 셀프 체크인과 체크아웃으로 이루어지고 도쿄 디즈니랜드 셔틀버스뿐 아니라 마이하마역까지 운행하는 무료 셔틀버스도 있어 이용하실 분들은 사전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 근처 맛집으로는 야시마라고 하는 소바 전문점을 추천드립니다. 니시카사이역에 있는 서서 먹는 소바집으로 오전 7시부터 운영하고 소바 외에 텐동, 튀김 등도 먹을 수 있습니다. 디즈니랜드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셔틀버스를 운행하는 곳, 호텔 주변 편의시설이 많은 가성비 호텔을 찾으신다면 호텔 먼데이 도쿄 니시카사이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호텔 에미온 도쿄베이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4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6점입니다. 호텔 에미온 도쿄베이는 JR 게이요선 무사시노선 신우라야스역에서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나리타 공항, 하네다 공항에서 각각 공항버스로 역까지 이동하실 수 있고 숙박객이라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디즈니랜드 셔틀버스를 예약하지 않고 탈 수 있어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호텔 에미온 도쿄베이는 대형 호텔로 에미온 타워와 에미온 스퀘어로 구분되어 2명부터 최대 6명까지 머물 수 있도록 다양한 룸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망도 도쿄 스카이트리, 후지산 등을 바라볼 수 있어 좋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호텔 룸은 침대 타입과 다다미 스타일의 일본식 룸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양식과 일식 뷔페로 운영되고 오전 6시 30분부터 10시 30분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2,700엔입니다. 호텔 2층엔 패밀리마트가 있고 대욕장이 있는데요. 대욕장은 1회 이용 시 성인 1인 기준 800엔으로 오전 6시부터 10시, 오후 5시부터 새벽 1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욕장의 경우 호텔 도착일 아침에는 할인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 근처 맛집으로는 이자카야인 테시코토야 신우라야스를 추천드립니다. 디즈니랜드 셔틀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는 곳이자 대욕장이 있는 호텔, 다양한 객실 타입으로 가족, 친구, 연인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가성비 호텔을 찾으신다면 호텔 에미온 도쿄베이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마이스테이스 신 우라야스 컨퍼런스 센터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3.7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3.9점입니다. 마이스테이스 신 우라야스 호텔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하네다 공항 또는 나리타 공항에서 1시간 거리로 도쿄역에서 20분, JR 게이오 무사시노선 신우라야스역에서 도보로 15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호텔 바로 앞에서 도쿄 디즈니랜드행 무료 셔틀버스를 탈 수 있는 곳이자 깔끔한 룸 컨디션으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호텔 객실은 standard semi-double, superior twin, superior queen, 더블 디럭스 퀸으로 구분되어 있고 전부 최대 2인까지 숙박이 가능한 룸입니다. 해당 객실은 금연과 흡연룸이 있기 때문에 사전 예약하실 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 조식은 1층 레스토랑 시키사이에서 매일 뷔페로 운영하는데요. 운영 시간은 오전 7시부터 9시 30분까지로 성인 1인 기준 1,600엔입니다. 호텔 편의시설로는 2층 휴게실, 리프레시 룸이 있고 7층에 세탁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에 머무신다면 근처 맛집이나 편의점 등은 신우라야스역 근처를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걸어서 15분 거리인 역 근처에 스타벅스, 도토루 등의 카페, 식당, 이온스타일과 같은 마트가 있기 때문에 식사나 디저트를 이용하시기에 좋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를 호텔 앞에서 이용할 수 있는 깔끔한 호텔로 디즈니랜드 근처 가성비 호텔을 찾으신다면 마이스테이스 신우라야스 컨퍼런스 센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베이호텔 우라야스 에키마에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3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4점입니다. 베이호텔 우라야스는 도쿄메트로 도자이선 우라야스역 남쪽 출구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도쿄 디즈니랜드 노선 버스를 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바로 가까이에 있어 추천드리는 곳인데요. 아파트형 타입의 호텔을 찾는 분들이라면 역시 주목하셔야 할 곳입니다. 호텔 객실은 트윈 룸과 트리플 룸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객실 내에는 오븐 레인지, 냉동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프라이팬 등 주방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트윈 룸은 2인용 더블 침대로 최대 4명까지 숙박 가능하고요. 트리플 룸은 싱글 침대 3개로 최대 3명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호텔 1층에는 로손 편의점이 있고 호텔 주변은 역 근처이자 번화가로 식당이나 카페, 마켓 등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호텔 근처 맛집으로는 마루키 쇼쿠도라고 하는 덮밥과 튀김류를 맛볼 수 있는 일식당을 추천드립니다. 호텔은 비교적 다른 곳에 비해 넓어서 좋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도쿄 디즈니랜드를 여행하고자 하는 분들 중 가성비 호텔을 찾으시거나 아파트형 타입의 숙소를 찾는 여행자분들이라면 베이호텔 우라야스 에키마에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호텔 루미에르 카사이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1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3점입니다. 호텔 루미에르 카사이는 도쿄 메트로 도자이선을 타고 카사이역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호텔과 가까운 카사이역에서 디즈니랜드까지 이동하는 셔틀버스를 탈 수 있고 차로도 15분 거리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택시를 이용하신다면 편도요금으로 약 2,500엔 정도고 차량을 이용해 이동하는 경우 호텔 주차장은 사전 예약하시면 됩니다. 호텔 객실은 2명 정원의 싱글룸과 더블룸, 그리고 3명 정원의 트윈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윈룸은 전자레인지, 세탁기, 간이 주방 등이 마련되어 있고 엑스트라 베드도 추가로 사용 가능합니다. 호텔 조식은 1층 라운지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 빵, 커피, 계란 요리, 샐러드 등이 준비되어 있고 이용 시간은 오전 6시 30분부터 10시까지입니다. 호텔 루미에르 카사이는 도쿄 메트로 도자이선을 이용하기 때문에 긴자선, 아사쿠사선, 오에도선 등으로 환승할 수 있어 도쿄 도심을 여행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디즈니랜드와 더불어 도쿄 스카이트리, 아사쿠사, 아키하바라, 긴자 등 도쿄 시내를 함께 여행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가성비 숙소인 호텔 루미에르 카사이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도쿄 디즈니랜드 가성비 호텔 5군데를 추천드렸습니다. 추천드린 호텔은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거나 디즈니랜드까지 편하게 갈 수 있는 근처 호텔들로 각 추천 포인트 그리고 근처 맛집과 함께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쿄 여행을 위해 디즈니랜드를 일정에 포함하셨다면 추천 호텔을 참고하셔서 여행 계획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여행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